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차트 위의 차장사 작두타는 작두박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관계가 요즘 말도 안 되게 쓸어 담고 있는 과정 속에서 샀다 팔았다 하는 우리 개인분들이랑 외국인분들 다들 보고 계십니까? Hi, hello! 다들 정신을 차리셔야 돼. 내가 여러분들한테 유월 사일에 폭등의 랠리가 시작된다 알려드리면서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드린 거 많지도 않아요. 단 두 개입니다. 어, 우리 얼마까지 간다 했어? 이거 오만 원이 가도 이상하지 않은 기업인데 오만 원까지 가는 거 일 차 목표에 불과하다. 그 전까지 우리는 눌림목 자리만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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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비중을 가득 싣고 쭉 달려갈 뿐이다. 그 동안에 제가 완벽한 타점과 방향성을 안내해 드리겠다. 저만 믿고 따라와 달라. 첫 번째 부탁이었고요. 두 번째 부탁, 제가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힘이 필요할 때, 중요한 구간을 뚫어줄 때마다 늘 부탁드리던 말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하다. 그거였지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틀 전이었어. 어, 일월 이십일에 부탁 하나 드렸지요. 우리 댓글로서 힘을 보여주자고. 아이고, 근데 댓글이 몇 개가 달렸어. 이백십육 개. 아이고야. 두박이 믿고 따라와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다고 느껴집니다. 심지어 뭐야, 지금부터 출발 빵빵 따따봉 파이팅 두한전선. 그지 여러분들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의 힘을 받아가지고 오늘 또 우리 대한전선이 신고가 랠리를 향한 한 걸음을 살짝씩 밟아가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이 굉장히 중요할 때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어떤 상황이죠? 음, 분명 몇 년 전에 아주 고점에 몰리신 분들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이 수익권인 자리가 맞습니다. 대부분들이 수익권인 자리고, 심지어 오늘만 하더라도 시장에 눈을 돌려보니까 이차전지, 전고체, 로봇 상한가를 쳐버려. 이십 퍼센트씩 올라버려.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야. 어, 이미 수익권인데 또는 거의 본전에 왔는데 이 녀석 무겁다. 근데 뭐야, 두박이가 오만 원이라 했는데 오만 원 가도 어, 그냥 로봇주 상한가 세 번 먹으면 끝 아닌가? 바보 멍청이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제가 전력 서비를 한마디로 이랬다 했습니다. 사 개월 전이야. 뭐야, 역대급 쉬운 장이 다가온다. 이 주식 뭐라 했어요? 손자에게 물려주라 했어. 어. 그렇게 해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아이고 여러분들 이날만 기다리세요 하고 타점까지 다, 다 잡아드리면서 대한전선 쉬지도 않고 찍어드렸던 거 아니야. 물론 대한전선 등락이 없었다고 말하면 거짓말이지만 분명히 확실한 모멘텀을 가지고 꾸준하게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특급 전력 설비 대장 기업입니다. 제가 우리 이만 구천 명 가족분들 앞에서 인생을 걸었다는 말을 한 종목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랑 대한전선이야. 두박이 인생을 걸었단 말이야. 그리고 그 인생을 걸 랠리가 여러분들 이제부터 출발합니다.
원래 주가가 기준 추세가 서고 나면은 그 사이에 이걸 뚫어주는 본시세가 나오는데 그 사이에 이 매집의 과정이 너무 길다 보니까 특히나 특급 기업들은 더 길어요. 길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지쳐 떨어져 나가는데 이 기나긴 매집을 한 거 세력들은 분명 이 기나긴 기간 동안 수익을 못 냈겠죠. 이거를 보상하는 기울기가 나오면서 세력들의 기간 대비 수익을 채워주는 상승폭이 나온다고. 두박이 인생을 걸었던 두산 에너빌리티도 똑같은 자리에 우리가 들어갔어요. 어, 똑같은 자리였어. 주봉상으로 기준 추세가 서고 나서 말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월봉상 매집이 있고 나서 뭐가 있죠? 우리가 이때부터 골라 들어갔잖아. 이때부터. 어, 어디 됐어요? 이 기나긴 매집의 기간을 다 보상해 버린다 라고 외칠 정도의 말도 안 되는 대시세가 나오면서 결국 세력들은 이 기나긴 기간 동안 끌어올리지 못했던 수익을 한순간에 끌어올려 버리는 이 기간 대비 수익을 맞춰왔다는 거야. 그렇습니다. 원래 올바른 투자라는 거는 이 매집의 기간이란 걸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다 했으면 여기서 늘어가서 이 기간 또 견디고 이 상승폭을 먹는 이러한 투자를 사실은 건강한 투자라고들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러한 매집의 기간 무의미하게 길게 기다릴 필요가 없는 게 사실이고, 두박이는 또 이 시점을 잡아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또 외치겠습니다. 대한전선 두산 에너빌리티로 따진다면 바로 딱 요 구간이다. 요 구간이다. 요 구간이다. 물론 요 구간 폭등 직전에 등락은 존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등락도 끝났다. 정확히는 바로 요 구간이다. 폭등 일발 직전이다. 다들 부디 앞으로 찾아올 이 코스피 오천 넘어가는 불장시세 속에서 대한전선의 시세 마음껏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대한전선 주주분들한테 할 말은 다 했습니다. 그럼 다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좌장사 작두타는 작두박입니다. 감사합니다. 까지만 하면 재미가 없겠지. 오늘 또 여러분들을 위해 돈 되는 강의, 돈 되는 브리핑, 종목까지 그대로 한번 나가볼 겁니다. 어, 자, 여러분들 대한전선 주주분들 이런 거 우리 매일 하고 있어. 어, 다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앞으로 두박이랑 같이 대한전선 이 폭등 랠리 분명히 완만하진 않을 겁니다. 조정도 있을 거고요. 그 사이사이 완벽한 타점도 존재할 거야. 여러분들은 최고점을 아는 사람과 함께 달려가야 됩니다. 그게 바로 이 두박이라 말하고 싶어요. 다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셔가지고 두박이랑 이 폭등 랠리의 여정 같이 해보시면 좋겠어. 음. 지금 코스피가 사십 년 만에 대세 상승장, 역대 최단기간 상승 오천 시대 기사가 나오면서 아이고야 지원 사격한다고 알아이에이 성장펀드 법안 오늘 발의가 되면서 그냥 계속 증시 부양 의지를 강력하게 표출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거품이라고 나중에 꺼진다고 급락이 올 거라고 조정이 올 거라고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세요. 착각을 하고 있어.
부자들은 얘기합니다. 현금을 보유하고, 보유하고 있다가 아니야. 현금을 산다라고 얘기해요. 부자들은 골드며 주식이며 뭐 오일이며 선물이며 그런 상품을 들고 있다가 이거를 현금으로 취하는 행위를 이 골드로 현금을 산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지금 명백히 현금의 가치가 주구장창 떨어지고 있는 시대예요. 금리가 떨어지고 현금의 가치가 떨어지고 여러분들은 분명히 이쪽 비중을 늘리셔야 됩니다. 거기서 지금 이 증시가 올라가고 있는 과정 속에서 절대 거품이 아닌 섹터들이 존재합니다. 뭡니까? 실적이 우상향하는 기업입니다. 그렇죠. 실적이 우상향을 한다. 기업의 가치가 올라간다. 즉 이 올라가고 있는 이 주가가 탄탄히 버팀목이 되면서 우직하게 올라갈 수 있는 실적 우상향, 모멘텀의 확대가 이루어지고 있는 기업을 골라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야. 예를 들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거품으로 올랐다 생각하십니까? 사상 최대치의 실적이 찍히고 있는 이 시점에서 정말 이게 거품이라고 보이냐고. 물론 이 과정 속에서 반도체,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어느 정도 multiple이 작용할 수는 있지만 분명히 실적이 뒷받침이 되면서 우직하게 올라가는 이런 기업들이 빠질 때도 우리가 완벽하게 타점을 잡을지언정 팔 이유가 없는 거고, 돌파하는 순간 다시 한번 강력한 시세가 연출되는 이러한 움직임이 반복되고 또 반복되는 기업이란 겁니다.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사실 증시를 끌어올리고 있는 아주 강력한 대장주였던 거고, 삼성전자도 최근에 어, 최대 실적을 뽑으면서 굉장히 강세를 누리고 있죠. 대한전선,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이런 게 여러분들의 인생을 걸 종목이란 겁니다. 여러분들 인생을 거는데 안전하면서도 폭등하는 종목에 걸어야지 여러분들 인생을 걸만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들 인생을 바꿀 추천주라고 말한 게 에스케이하이닉스였습니다. 유월 구일이 뭐인지 아십니까? 아직까지 반도체 여러분들 관심도 안 가실 때였어. 어, 어디야? 어디냐고. 유월 구일 여러분들 정신을 차려야 돼. 어디냐? 아이고 여기야 여기 여기야. 이때부터 내가 여러분들 보고 인생을 걸라 했어. 그 뒤에 조정이 왔다고요? 아이고야 여러분들 정신을 차리셔야 돼. 여기 잡은 사람이랑 여기 잡은 사람이랑 이 복리가 얼마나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주가가 결국에 이렇게 끌어올라가고 나니까 여러분들 이 바닥에서 유월 구일에 저랑 같이 하셨던 분들 에스케이하이닉스로부터 벌써 이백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받았고요. 그리고 다시 랠리가 시작되는 요 시점에도 늦게 들어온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제가 분명히 외쳐드렸습니다. 이십오 년 구월 오일 뭐야? 에스케이하이닉스 장시작과 동시에 제가 들어가라 했어. 아이고 이거 뭐야? 폭등의 시작점이 잡혔는데 이걸 안 들어가. 여러분들 돈 벌기 싫어? 외쳐드렸던 종목이라고. 우리가 삼성전자를 안 먹었냐고. 폭등 랠리 시작점 뭐야? 어, 여러분들 하이닉스만 볼 게 아니다. 삼성전자 다들 잡아가시라 말씀드려가지고 구월 십이일이야. 아이고야 여러분들 어떻게 삼성전자 땅땅땅땅. 삼성전자도 먹어 하이닉스도 먹어. 그 이제 뭘 먹어? 뭘 먹어? 인생을 걸었다고. 대한전선이라고. 어!
여러분들, 이 말도 안 되는 대시세 우리 대한전선이 못 보여줄 것 같습니까? 우리 다 가능하다. 근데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이 시장의 불장 속 수익을 낙오낼 수 없으니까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한화오션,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급등 종목들 다 먹으면서 우리가 대한전선 또 같이 먹는 겁니다. 이런 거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 다 여기 보이신 요 번호로 숫자 구 번 보내주셔가지고 공부방 들어와 보세요. 이렇게 실시간 종목 추천 다 해드리고 여기 보이신 요 번호로 숫자 구 번 어 입장 가능한 링크 일 초 만에 보내드린다고. 그 링크 누르시면 일 초 만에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이렇게 무거운 주식 우량주로 여러분들 포트폴리오를 꾸려가는 공부를 하면서도 이렇게 최근에 말도 안 되는 랠리를 보여줬던 휴림 로봇 이런 것도 십이월 이십사일 제가 정확한 맥점에 여러분들한테 육천칠백팔십 원 외쳐드리고 나서 엄청나게 수익이 나고 있고, 우리 기술 이런 종목도 우리가 다 사천삼백 원 들어가서 먹고 있는 종목들이지요. 어, 사천삼백 원이면 여기야 여러분들, 여기야. 어. 자, 이런 거 그대로 먹으면서 대한전선까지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희 공부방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 딱 말씀드리면서 이거의 상승은 이제 시작입니다. 이쪽 산업을 디테일하게 이해해 보시라 말씀드렸던 새로운 섹터가 또 존재하지요. 늦게 들어오신 분들도 다 확인할 수 있는 내용들이니까 오늘 빨리 요 번호로 숫자 구번 보내주셔가지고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이런 내용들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미 여기 있는 이만 구천오백 분 가족분들은 요거 다 준비 들어갔어. 여러분들 안 들어오시면 여기 분들만 수익 그대로 다 나는 거야. 응. 유튜브 가족분들 안 보여드린다고 뭐라 하지 말고 내가 무료로 다 해드리는데 안 들어오는 거는 여러분들도 나를 못 믿는다는 거잖아. 여기 들어오신 분들은 애초에 이걸로 포트폴리오를 다 꾸리시기 때문에 제가 체계적인 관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공부방에서만 안내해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시정지하고 보내주시고요. 어, 그럼 바로 창 내리겠습니다. 자, 우선 대한전선 주가 움직임을 조금 디테일하게 파고드는 시간을 가져볼 거야. 대한전선이 지난번에는 요렇게 위에 꼬리가 달렸을 때도 거래량이 크게 안 터지고 음봉으로 빠져버리면서 양봉 거래량이 빈약했다라고 한다면 이땐 제가 뭐라 했어요? 양봉 거래량이 상당히 꽉 채워서 무겁게 올라가고 있다. 이게 가짜라면 이건 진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 아이고야, 근데 그 다음날 빠져버렸는데요, 두박님. 아, 당일에 빠져버렸는데 두박아 이게 무슨 일이야? 결국 세력들이 어느 가격대에 집중을 했는지 우리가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세력들이 처음 가격을 집중했을 때가 바로 요 장대 양봉 이후에 나오는 요런 꼬리 부분, 꼬리가 달리는 요러한 캔들, 그 고점에 요러한 캔들이 되겠죠. 그 밑에도 일부의 돈은 들어갔을지언정 본격적으로 돈이 터진 구역을 보셔야 돼. 그러니까 결국에 뭐야? 이렇게 돈이 터져버린 캔들을 기반으로 오늘 강력한 갭과 함께 이 위에 안착을 해버렸던 겁니다.
이미 또 주가가 빠질 순 있지. 하지만 우리가 명백히 이 돈이 터진 캔들을 기준으로 삼아야 된다. 그 이유가 바로 요런 데 있는 겁니다. 빠르게 말아 올라가 버리거든. 오늘 또 주가가 빠진다 하더라도 우리는 바로 요 라인, 정확히 얼마야? 어, 이만 칠천오백 원. 요거를 지켜주는가 안 지켜주는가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고요. 거래량은 충분히 터지고 있어. 괜찮아. 이만 칠천오백 원 위로만 마무리를 짓는다면 저는 상당히 빠른 시간 내에 폭등 랠리가 이어질 수 있다. 관점을 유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밑으로 빠지게 된다면 하나의 문제가 있다면 바로 주도 섹터의 전환입니다. 제가 아까 공방에서 말씀드렸던 이 주도 섹터, 주도 섹터가 조금씩 변하고 있다, 추가되고 있다. 이 흐름 속에서 시장의 변동성, 조정은 올 수 있다. 이 부분 좀 요, 이 부분이 좀 다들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보통 이 새로운 섹터가 추가가 되고 변하고 있는 게 보통은 언제 나오냐면요. 보통은 이럴 때 많이 나와요. 이럴 때. 코스닥이고 이거는 코스피. 코스피가 이렇게 조정을 끝마치고 올라갈 때라든가, 조정을 끝마치고 올라갈 때라든가, 바닥권에서 출발할 때, 요럴 때 좀 많이 등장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어때요? 오히려 강력한 상승 시세가 출발되고 있는 이 과정 속에서 갭이 떠버리면서 새로운 섹터의 등장을 오늘 알려버렸습니다. 저는 그렇다고 해서 여기 며칠 정도 이렇게 약간 옆으로 가파르게 놀았던 요 부분, 갭을 한번 크게 떨어지고 말아 올렸죠. 요 캔들에서. 요걸로 조정으로 끝내고 다시 랠리가 시작되나라고 본다면은 아직까지 약간 불안한 감은 솔직히 있는 건 사실이죠. 아, 근데 만약에 지금 또 조정이 추가로 안 오고 장대양봉 소화져 나가면서 제가 공방에서 말씀드렸던 새로운 섹터의 폭등 랠리, 그 추가적으로 지금 시장을 지탱하고, 지탱하고 있는 반도체, 원전, 전력 설비까지 추가적으로 전부 다 동시다발적으로 오른다. 그럼 이거 오천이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코스피 고작 오천, 그게 기사가 나올 문제가 아니라고. 진짜 역대급 시장입니다. 사십 년 만이라고 얘기하기에도 민망할 정도야. 한마디로 사십 년 만이라기보다는 전례 없는 시장이란 표현이 맞습니다. 하나 아쉬웠다는 건 바로 이 부분이었어요. 이때 엄청나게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시장을 끌어올렸던 때랑 다르게 지금은 거래량이 상당히 빈약했던 부분, 두박이가 상당히 좀 걱정되는 부분 중에 하나였던 건 사실인데, 중요한 거는 고점의 거래량만 있는 건 아니라고 했죠. 제가 뭐라 했습니까? 저점 부근에서의 거래량이 중요한데 우린 요 구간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요 구간이 저점 구간 거래량이 상당히 과거와 비교했을 때 높은 편을 계속 유지하고 있었다는 거야. 거래량의 평균이 굉장히 높아져 있는 저점을 형성을 했었다고.
그래서 저는 생각을 했죠. 이 구간에 매집이 들어간 종목들이야말로 진짜 진짜 상승을 앞둔 종목들이며 제대로 시장의 개화기를 기다렸던 종목들이구나. 그 사이사이에 이 올라가는 파동 속에서 단기간에 조정을 하고 오르고 단기간에 조정을 하고 매집을 하고 오른 종목들은 그래봤자 단타 세력에 불과합니다. 올라도 크게 못 오르고 급등 이후엔 급락이 찾아온다고. 근데 이렇게 바닥권 매집을 크게 한 종목은 급등 이후에 급락? 그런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굉장히 우직하게 오르면서 이런 움직임을 많이 보여주거든요. 두박의 시그니처, 두산 에너빌리티로 예를 들어 보여줍시다. 이렇게 조정을 하고 올라서 조정을 하고 올라서 조정을 할 때 이 사이에 갭이 이렇게 떠버려요. 갭이 떠버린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쉽게 말해 뭐예요? 떴을 때 변동성은 있을지언정 이 밑으로 가치가 안 빠져버리는 게 주도 섹터입니다. 기업의 가치가 우직하게 올라버리는. 그리고 또 제가 말씀드린 조건이 있죠. 조정의 기간이 갈수록 짧아진다. 이러한 걸 바탕으로 점점 가파른 기울기로 시장을 내내 끌고 가는 게 시장의 매집기에 매집을 함께 했던 종목들이란 거고. 두산 에너빌리티 언제부터죠? 이십일 년도 중순부터입니다. 대한전선 언제부터죠? 예, 이십일 년도 초중순부터입니다. 매집 기간까지 시장 조정기, 매집기, 거래량이 많이 터졌던 저점 부근 상당히 비슷하고요. 뚫었을 경우 이 밑으로 빠진다 안 빠진다? 여러분들 이 밑에 가격 이제 앞으로 못 볼 가격입니다. 두박이 처음으로 집어들었던 유월 사일, 제가 이제부터 랠리의 시작이라고 말씀드렸던 이 만 삼천삼백이십 원 여러분들 이제 평생에 다시는 못 본다고. 평생에. 이때 잡으신 분들은 지금보다 평단가가 절반 이하로 낮죠. 이미 수익률 백 퍼센트를 찍어버렸으니까. 그럼 이분들 어떻게 됩니까? 이때 천만 원 들어가신 분들은 지금 이천만 원 들어간 사람이랑 똑같은 수익이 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복리의 힘이에요. 지금 들어가신 분들은 몇 달 뒤에 사천만 원 들어간 사람보다 지금 이천만 원 들어간 사람이 수익이 똑같아지는 게 찾아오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단순히, 단순히 종목 하나의 방향을 맞추고 내일 수익 조금 챙겨드리는 걸로 만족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강조드리는 게 뭐예요? 인생 역전. 한 종목의 방향 꼴랑 맞추는 것 가지고 여러분들 인생 역전 시켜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고작 그런 가벼운 마음으로 영상을 찍는다고 생각하시냐고요. 공짜 주식을 만들라, 복리를 믿어라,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라, 단타는 기부랑 같다, 단타하지 마라. 저희는 변곡맥점, 기업 분석, 차트적 관점을 통해 가지고 계속 돌고 돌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내면서 공짜 주식 만들어 놓으면 업종 대시세 때 수백 프로 수익이 누적되고, 저희 이 매매법은 절대로 칠 수가 없습니다. 음, 반드시 이길 수밖에 없게 세팅이 되어 있는 우리 매매법. 전 영상에서 이걸 여러분들께 담아드리고 있는 겁니다. 저희가 고안해낸 이 공짜 주식의 복리 시스템, 시장의 방향성 이런 거 다들 좀 받아가셔가지고 제대로 된 투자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워렌 버핏이 말했습니다. 어, 아니, 워렌 버핏 질문을 받았어요. 왜 아무도 당신과 같은 투자를 하지 않을까요? 워렌 버핏 형님. 워렌 버핏이 말했죠. 아무도 천천히 부자가 되기를 원치 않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대한전선이 무겁다, 지루하다, 재미가 없다 생각하십니까? 아직도 두박의 투자가 틀렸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형님 누님들, 제가 말하는 천천히가 십 년, 이십 년 얘기하는 줄 아십니까? 복리의 수익은 지수 그래프로 쌓여갑니다. 단 몇 주, 몇 달만 함께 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의 수익은 단타만 치는 사람들하고는 비교도 안 되게 치고 올라갈 거라고. 이상한 데 눈 돌리지 마시고 이상한 생각하지 마시고 다들 구독 눌러주셔가지고 이 두박이랑 같이 이런 수익 그대로 먹으러 가셨으면 좋겠고, 공부방도 들어오셔가지고 다들 이러한 종목 추천이라든가 뭐 공부 내용들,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꾸리고 어떤 매매 기법을 쓰는지 무료로 한번 공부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보이신 요 번호로 숫자 구 번 보내주시면 입장 가능한 링크 쏘아드리겠습니다. 그 링크 누르시면 일 초 만에 바로 입장 가능하고, 이렇게 위아래 왔다 갔다 하시면서 지난번에 했던 말들 다 보실 수 있고, 여기 돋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검색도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종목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코멘트 남겨드린 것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 있는 이만 구천 명이란 분들하고 함께 매매할 수 있는 기회 무료로 다 열려 있으니까 다들 늦지 않게 빠르게 들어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 이렇게 산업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시장 속에서 여러분들 급등 급락에 속지 마시고 다들 푸근하게 이 번호로 숫자 구 번 꼭 보내주셔가지고 수익 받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들 일시정지하고 보내주시고, 형님 누님들 어, 문자 보내기도 힘들다 하셔가지고 제가 댓글에도 입장 방법 달아놨어요. 여기 댓글 보시면은 요 링크 누르셔가지고 전송 버튼 누르시거나 아니면 여기로 숫자 구 번 보내주시면은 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 쏘아드린다고 되어 있지요. <laughs> 다들 댓글 다시면서 댓글도 한 번씩 확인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내일 또 항상 여러분들의 폭등 수익을 꿈꾸고 기다리는 이 두박이의 마음이 전해지길 바라면서 두박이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오늘 또 고생 많으셨고요. 천장사 작두타는 작두박입니다. 감사합니다.